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네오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 고점 찍고 16,000원 부근을 돌파하지 못한 채로 주가가 빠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어떤 재료가 남아있는지 질문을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이 부분 제가 이제부터 정확하게 모든 부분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를 8시 반부터 켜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면서 이 네오셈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 드리고 있죠. 지금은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저점 4,000원 부근에서부터 16,000원까지 4배가 넘게 주가가 급하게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한 12월부터 지금까지 채 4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4배가 증가했기 때문에 주가가 고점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는 건 기간적인 조정을 받는 부분에 대해선 여러분들이 겁내실 필요가 전혀 없고 오히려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조정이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오히려 이 12,000원 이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작년 고점 찍을 당시에 강한 저항을 만들어내고 주가가 반등한 이후 최근의 눌림에서도 강한 지지를 받았던 이 12,000원 가격에서 주가가 지지를 계속해서 형성해 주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CXL 시장의 가장 큰 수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CLX가 뭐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간단하게 생각하셔서 핵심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차세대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게 된다면 이 CLX 지난해 2.0 D램을 개발해서 네오셈이 세계 최초 관련 기술을 고도화했다는 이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세계 최초라는 거죠. 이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으로도 이 반도체 관련 기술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차트를 다시 보셨을 때 주봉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이번 상승이 최초로 본격적인 대세 상승을 만들어간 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세계 최초 세계적으로도 이 반도체 관련 핵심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AI 산업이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가 핵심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AI 시장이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도 커져갈 수밖에 없고, 반도체가 받쳐주지 못한다면 이 AI 산업이 더욱 상승을 할 수가 없다는 점, 이렇게 두 시장 자체가 공생관계인 상황에서 이 반도체에 대한 핵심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네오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가 충분히 상승해 줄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주봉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신고가 만들어 가는 데까지 불과 4달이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신고가 만들어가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가파른 상승을 가져온 기간 자체가 너무나도 짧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간적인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신 분들이 이 고가까지 올라오게 된다, 부담스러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차익 매물 실현에 대한 욕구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이런 차익 매물들, 저점에서부터 매수했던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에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네오셈은 이미 작년 12월 20일 이 7,000원 주가 눌리는 구간에서 저희가 이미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번 저점 찍고 눌림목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해서 아직도 홀딩 중인 종목입니다. 보시게 된다면 여기 저희가 12월 20일 여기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12월 20일 장 전에 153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7,000원에 매수해서 12,000원까지 제가 보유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점 7,000원에 매수를 한 이후에 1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 이후 70% 수익을 충분히 내고 나올 수 있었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수익을 내고 단순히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아무래도 만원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가격대에 대한 부담스러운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선 매도하고 다시 한번 눌릴 때 매수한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난 이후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저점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반등해주는 시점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네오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네오셈에 대한 2분기까지, 올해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제가 관계자 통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4월 달에 발표가 될 핵심 공시 내용까지 확인을 해두었습니다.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고요. 이런 실질적인 재료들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고가에서 매수를 하셨다, 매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이 12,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와 주었을 때 충분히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추가 매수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보고서 내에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각기 다른 증권사별 추정치에 대해서 제가 모두 평균을 내서 취합을 하고 평균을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 1월에 주가가 고점 찍고 빠지는 시점에도 보시게 된다면 거래 대금이 말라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시겠지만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데 거래 대금이 말라 있다. 이 말 자체가 단순한 주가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증권사를 통해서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까지 확인해서 주가 반등해주는 시점, 이 시점에 다시 한번 매수를 이야기 드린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주가 고점 16,000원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도 주가 빠지면서도 최근에 세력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까지 모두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력들의 물량 이탈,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마쳤기 때문에 이 네오셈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을 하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네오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네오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보고서에 대해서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 보고서 내용 뒤편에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지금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 추가 매수하는 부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더 디테일하게 담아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저점에서부터 눌림이나 저점에서부터 모아가는 핵심 스윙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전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요 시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제가 장 전에 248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죠. 데이터 솔루션과 토니모리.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자 기준 4월 1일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데이터 솔루션은 29%까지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지금 이렇게 13%까지 내려왔지만 장중에 24%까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까지 가주었다는 게 여러분들 눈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알려드릴 때도 재료가 있고 확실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거래대금이 확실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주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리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있었고 오늘은 어떤 종목 위주로 보셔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9시 장 시작하고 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단타 종목들 타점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를 함에 있어서도 전혀 어려우신 게 없으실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는 스윙 종목은 이렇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확실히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역시 여유 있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올해 세력들의 물량 매집 추정치가 올해 최대입니다. 올해 최대. 이 최대 물량에 대해서 매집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올해 IPO 2조대 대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데 재무제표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이 유보율 자체가 13,000%에 달하고 매출액 증가율이 작년 대비 200%가 넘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핵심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최근에 차트 저점에서부터 바닥 다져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해서 적어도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본격적으로 5월까지 적어도 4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을 알고 있고 차트도 저점에서부터 저희가 안전하게 매수해갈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100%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둘 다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단타 스윙 모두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함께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면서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보내드릴 테니까 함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뭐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2월 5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8만원 이하, 목표가 15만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2월 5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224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2월 5일 이렇게 실제로 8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25만원까지 일부분 50% 물량을 25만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8만원에서 매수를 해서 15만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90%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2월 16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BNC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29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4,000원 이하에 목표가 8,000원까지 애초에 1차 목표가 자체를 100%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2월 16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4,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8,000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2만원 이하의 매수에서 4만원까지 235분 제가 3월 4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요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저희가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HLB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HLB가 아니라 HLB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HLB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HLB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HLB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HLB가 아니라 HLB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2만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4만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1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